자, 그리고 여기서 설명드릴 내용은 제가 세 세트의, 세 세트, 그러니까 세 개의 이 슬라이드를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릴 거예요. 요거는 제가 이제 C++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아두면 좋으실 어떤 부가적인 내용들이 설명되어 있는 PPT고, 이거를 다 설명하자면 한 달 정도가 <laughs> 더 있어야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분들이 나중에 이번 학기 끝나고 나서 뭐 보시거나 참고하시거나 하시라고 올려드리는 내용이고, 각 PPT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요 예외 처리 관련 내용입니다. 그래서 예외 처리라는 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잘못된 인덱스에 접근했을 때 exit 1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바로 끝내버리는 그런 처리만 해봤는데, 사실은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 그런 식으로 잘못된 어떤 사용이 발생을 했을 때 이 프로그램을 잘 정리를 해서 끝낼 수 있도록 우리가 코드를 구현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이에요. 그래서 영어로는 exception handling이라고 하고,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냐면 잠깐만 보면 여기 있는 이 try와 catch문을 사용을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try와 catch문이 어떤 방식으로 동작을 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되어 있는 PPT니까 뭐 관심 있으면 한번 보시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IO stream, 입출력 stream 관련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사실 입출력 stream 다 사용해봤죠. 우리가 cin, cout 다 사용을 해봤고, 걔네들이 std istream, std ostream 타입의 객체라는 거는 이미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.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fstream이나 IO manipulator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또는 뭐 string stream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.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String stream 설명도 있죠. 그래서 뭐 stream 조작자라는 게 뭐고 어떻게 사용을 하냐에 대해서 좀 많이 설명이 되어 있네요. 뭐 string formatting 하는 방법도 있고 텍스트 파일 같은 거 어떻게 만들어내는지, 파일 입출력하는 것도 저 fstream이라는 걸 사용해서 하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되어 있는 자료가 있습니다. 뭐 간단하지 않네요. 이것도 <laughs> 분량이 좀 많긴 한데 예전에 열심히 만들어 뒀네요. 아무튼 뭐 한 6, 70페이지 정도 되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거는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그냥 뭐 C++에서 파일 입출력하는 법을 그냥 보다 보면은 정확하게 C++ 문법이 아니라 C에 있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구현하는 방법 같은 것들이 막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. 예, 제 강의 자료에 써 있는 거는 명백하게, 그러니까 좀 엄밀하게 C++ 기준으로 사용을 하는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내가 꼭 C++에 있는 기능으로 이런 것들을 구현해야지 된다고 할 때는 여기에 있는 자료를 기준으로 구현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
자, 마지막으로는 요거 스마트 포인터입니다. 그래서 포인터 싫으시죠? <laughs> 그래서 포인터가 싫은 사람들이 사용을 할 수 있는 뭐 스마트 포인터들 뭐 세 가지 정도 알아두시면 되는데, 뭐 unique pointer, shared pointer, weak pointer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간단하게 이런 거예요. 스마트, 그러니까 우리가 포인터를 사용을 하는 거는 주로 동적 할당을 해서 heap 메모리 공간을 사용을 할 때 포인터를 많이 사용을 했죠. 자, 그때 주의해야 될 게 뭐냐? 메모리 leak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프로세스가 종료되기 전에 heap 메모리 공간에 할당받은 메모리를 모두 해제시켜줘야지 됐죠. 그거를 내가 delete를 꼭 명령어를 적어줬어야 됐지 됩니다. 됐었어요. 네, 그런데 스마트 포인터들은 그거를 알아서 해주는 거예요. 알아서 아, 이 heap 메모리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 같다고 하면은 걔네들을 알아서 삭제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, 구현되어 있는 어떤 wrapper 또는 클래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 지금 요 세 개의 자료를 보여드리는데, 제가 만약에 강의 시간이 더 남았더라면 요 중에서는 이 스마트 포인터를 강의를 했을 것 같아요. 요게 세 개 중에 그래도 조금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세 개 중에 하나만 내가 골라서 보고 싶다고 하면은 스마트 포인터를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. 그래서 뭐 스마트 포인터가 뭐고 RAI라는 게 뭐고 요거는 많이 사용하는 용어니까 뭐 알아두시면 좋고요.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unique pointer, shared pointer, weak pointer가 각각 어떻게 동작을 하고 내가 deleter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, 이건 좀 짧습니다. 20페이지밖에 없죠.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놓은 자료니까 필요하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여기까지이고요. 이번 학기 동안 수고 많으셨고 다음 주에 이제 기말 평가 때 여러분들 한번 또 보게 될 텐데 뭐 수업 관련해서 뭐 저한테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은 그때 시험지 내고 나가면서 뭐 저랑 잠깐 얘기하셔도 되고, 또는 이제 이번 학기 끝나고 오아시스에서 여러분들 강의 평가 하시면은 성적 같은 거 확인을 조금 더 빨리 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강의 평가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아, 이런 건 좋았다, 이런 거는 안 좋았다, 이런 내용들을 저한테 익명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솔직하게 그리고 어떤 건설적인 방향으로 적어주시면은 다음 학기에 또 그 다음 학기에 여러분들 후배들이 좀 더 좋은 수업을 듣기 위해서 제가 강의를 개선하는데 참고가 되니까 잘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좋아요. 이번 학기 수고 많으셨고 기말 평가까지 잘 마무리하시고 즐거운 방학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